아니 왜 이거를 만들지? 이거 아무도 안 보는데? 막 되게 열심히 준비하고 막 해가지고 했는데 회사에서는 아 그거 유튜브 그냥 개인 유튜브 할 때만 하세요. 약간 그러면은 나는 좀 약간 열받고 화가 나고 약간 좀 그렇지. 회사 이제 다닌 지 한 달 넘었거든요. 4월 7일날 입사를 했으니까 한 달하고 일주일 차인데 사실 지금 약발이 다 떨어졌어요. 지금 회사 입사할 때도 엄청 기쁘거나 하진 않았거든요. 아 회사 다시 다녀야 한다니 약간 이러면서 살짝 좌절도 좀 하고, 그래도 이제 프리랜서 회사 하다가 개빡세게 들어온 회사니까 열심히 해야지라고 하고 들어온 지 이제 한 달 됐는데 너무 심심해. 이게 일에 집중을 해도 일 한두 시간 이렇게 집중해서 빡세게 할 수 있긴 한데 이게 또 한두 시간 집중하고 또 쉴 때는 사실 누워서 쉬거나 그랬으면 좋겠어. 근데 그런 것도 아니니까. 제님은 워낙 또 크리에이티브하게 사시던 분이기도 하고요. 하긴 제가 좀 도파민에 절어져 있어요. 약간 제가 솔직히 말해서 옛날에는 회사 좀 대충 다녔던 것 같아요. 지금 봐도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어느 순간 회사에 대해서 기대를 놓고, 그때는 사회생활을 잘 모르니까 회사에서 내가 하려고 하는 유튜브를 못하게 하거나 뭐 영상을 막 이상한 거를 만들게 하면은 이해를 못했어. 아니 왜 이거를 만들지? 이거 아무도 안 보는데? 아, 물론 지금도 그런 유튜브에서 되게 많습니다. 막 그렇게 반복되니까 회사가 너무 나가기 싫었어요. 그때는. 내가 회사에서 뭐 꿈을 이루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열심히 의욕적으로 아 회사 열심히 좀 해봐야겠다 생각하면서 막 되게 열심히 준비하고 막 해가지고 했는데 회사에서는 아 그거 유튜브 그냥 개인 유튜브 할 때만 하세요. 약간 그러면은 나는 좀 약간 열받고 화가 나고 약간 좀 그렇지. 내가 옛날에 다녔던 회사 기억을 보면은 이해가 안 될 경우가 좀 되게 많아요. 특히 저는 유튜브를 하지 않습니까? 제가 유튜브로 갔다가 영상 만들거나 이런단 말이야. 근데 회사 대표라든가 회사 부장이라든가 팀장 이런 사람들이 유튜브 영상을 이상한 걸 만들게 해. 왜 그런지 모르겠어. 뭔가 그들도 뭔가 그들만의 뭔가 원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긴 한데 만들어 달라는 거를 보면은 이상해. 아니 아무도 안 보나니까? 우리 흔히 막 유튜브 같은 거 이런 거 보면은 뭐 재미난 거 보지 않습니까? 막 콘텐츠라든가. 근데 그분들은 왜 회사 유튜브를 자꾸 이상한 UCC 광고 영상들 올리는 그런 걸로 만들라는 건지 모르겠어. 결과적으로 유튜브 운영이라든가 이런 거는 쥐뿔도 모르면서 진짜 약간 까라면 까야 하는 곳인 느낌. 그렇죠. 저는 그래서 지금은 전 다 놨습니다. 저는 회사는 돈 버는 곳으로만 생각하고 있어요. 그게 편해. 회사는 돈만 버는 곳 이렇게 생각하는 게 편해. 확실히 그렇게 마음 놓고 그냥 하라는 것만 하니까 아 좋더라. 물론 이 와중에 이렇게 만들면서도 영상도 착실히 잘 만들어서 뭐 포트폴리오를 만들던가 해야죠.